이 시간은 구약개론 시간입니다. 지난주에는 그 요셉이 은 이십 냥에 팔려가는 것까지 우리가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삼십팔 장이 나오는데 여기에서는 유다에 대해서 나옵니다. 이 유다라는 뜻이 찬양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삼십팔 장에 나오는 유다는 잘못된 찬양을 드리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 절을 보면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에게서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에게로 나아가니라 그랬어요. 히라라는 뜻이 유치찬란한 것이래요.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올바른 찬양은 무엇이냐면 내가 빛이 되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나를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나의 착한 행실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타내므로 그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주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때의 찬양은 손을 들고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하면서 입술로 찬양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자기를 드러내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모든 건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고 하나님께만 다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그게 진짜 찬양이에요. 그리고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취하여 동침하니 그랬어요. 수아라는 북이라는 뜻이에요. 아내를 삼은 것은 뭐냐면 기도를 그렇게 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믿음이 잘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자기를 더 나타내고 자랑한다라는 거예요. 그 기도는 믿음의 행위거든요. 그런 행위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음에 유다가 그 이름을 엘이라 하니라 그랬어요. 엘이라는 뜻은 히브리어로 엘인데 경계하다, 감시자, 보이는 육의 욕심을 따르는 것들을 내가 취하면서 그것을 다 내 것으로 삼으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가 다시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오난이라 하고, 이 오난은 강하다, 힘세다 이런 뜻이에요. 자기 힘으로 노력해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가지고 자기 의를 나타내요. 내가 매일 하나님께 기도하고 십일조를 하고 뭐 또 전도하고 성가대에서 봉사하고 또 뭐 어디에서 봉사하고 이런 거를 다 막 나타내는 거예요. 그런 것이 바로 오난이야. 그리고 그가 또 다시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셀라라 하니라. 그가 셀라를 낳을 때에 유다는 거십에 있었더라 그랬어요. 셀라라는 뜻은 요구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거십이 뭐냐면 케지브예요. 그건 위조된, 어근은 카자부인데 거짓말하다, 속이다. 거짓말하고 속이는 그런 걸 가지고 사람들에게도 가르치면서 그걸 자꾸 요구해요. 그런데 육 절을 보니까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취하니 그 이름은 다말이더라 그랬어요. 다말이 종려나무인데 그것은 똑바로 세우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겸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 엘적인 믿음, 경계하고 망을 보는 그런 믿음에서 겸손한 믿음으로 겸손한 기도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 목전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그랬어요. 그게 악해서 겸손한 기도를 못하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죽이셨어요. 그러니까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되 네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의 본분을 행하여 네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다말에게 그 동생 오난을 들여보냈어요. 그러면서 네 형이 아이를 낳지 못하고 죽었으니까 네가 가서 아이를 낳게 해라 이거예요.
그랬는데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을 알므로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에 형에게 아들을 얻게 아니하려고 땅에 설정하매 그 일이 여호와 목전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시니. 왜 죽었어요? 씨를 얻어야 되는데 오난, 이것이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이건 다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가는 믿음의 행위가 나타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십일 절에 유다가 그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네 아비 집에 있어서 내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도 그 형들과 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다말이 가서 그 아비 집에 있으니라 그랬어요. 자, 수절하라 그런 것은 무엇이냐면 너 겸손한 기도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셀라적인 믿음과 겸손한 기도가 하나가 되어서 거기에서 또 다른 믿음이 나와야 되는데 이 셀라도 죽을까 봐. 이 셀라는 요구한다라는 뜻이잖아요. 겸손한 기도를 무기를 삼고 그 겸손한 기도를 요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십이 절을 보면 얼마 후에 유다의 아내 수아의 딸이 죽은지라 유다가 위로를 받은 후에 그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딤나로 올라가서 자기 양털 깎는 자에게 이르렀더니, 딤나가 뭐냐면요, 그것은 거름더미라는 뜻이에요. 거름, 그리고 지정된 목, 달아서 나누다. 수아의 딸도 죽었어요. 그러니까 사역적으로 죽이는 거예요. 내가 노력해서 봉사해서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 뭐 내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 한 이런 것들은 바뀌어져야 되고, 오직 하나님이 원하시는 찬양, 내가 빛이 되어서 하나님을 삶에서 사람들에게 나타내 보여주는 그런 찬양으로 바뀌어져야 되고, 늘 내가 겸손해져야 돼. 그러니까 유다와 이 다말이 하나가 돼야 돼요. 유다는 찬양이란 말이에요. 그 유다적인 믿음과 겸손한 이 기도가 하나가 되어서 온전하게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야. 그리고 십삼 절에 혹이 다말에게 고하되 내 시부가 자기 양털을 깎으려고 딤나에 올라왔다 한지라.
그가 그 과부의 의복을 벗고 면박으로 얼굴을 가리고 몸을 휩싸고 딤나 길 곁에 나임문에 앉으니 이는 셀라가 장성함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않음을 인함이라. 이제 자기 아버지 집에 가서 있을 때 과부의 옷을 입고 있었어요. 과부라는 것은 하나님이 내 남편이 되셔야 되는데 다른 것을 찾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랬는데 시아버지가 셀라가 장성하면 남편으로 주겠다 했는데 안 주는 거야. 그래서 십오 절을 보니까 그가 얼굴을 가리었으므로 유다가 그를 보고 창녀로 여겨 길 곁으로 그에게 나아가 가로되 청컨대 나로 네게 들어가게 하라 하니 그 자부인 줄 알지 못하였음이라. 그가 가로되 당신이 무엇을 주고 내게 들어오려느냐? 유다가 가로되 어, 내 떼에서 염소 새끼를 주리라. 그가 가로되 당신이 그것을 줄 때까지 약조물을 주겠느냐? 유다가 가로되 무슨 약조물을 내게 주랴? 그가 가로되 당신의 도장과 그 끈과 당신의 손에 있는 지팡이로 하라. 유다가 그것들을 그에게 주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그가 유다로 말미암아 잉태하였더라. 이걸 문자적으로 보면 이건 이 말도 안 돼. 그런데 이걸 그냥 문자적으로 해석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그 롯이 소돔 거기에 살았잖아. 그런데 천사가 왔을 때 소돔에 있는 남자들이 상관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이 롯이 자기한테는 처녀 딸이 있다. 그 딸을 너희들에게 줄 테니까 이 사람만은 건드리지 마라. 이렇게 얘기해. 그런데 영적으로 찾아 들어가 보면 말씀만 말씀만 이것도 안 되고 기도만 기도만 이것도 안 되는 거라는 거야. 말씀을 따르는 기도가 하나가 되어서 말씀에 따르는 믿음의 행위가 나타내야 돼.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그리고 유다가 염소 떼에서 염소 새끼를 너에게 주겠다 이거야. 자기 안에 남을 들이받는 그런 믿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 줄 때까지 도장을 달라 그랬어. 이 도장이 뭐냐면 하탐인데 멈추다, 봉하다, 인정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 그리고 끈은 파탈인데 완고하게, 불미스럽게 씨름하다. 그리고 지팡이는 마타인데요. 막대기, 이 막대기는 우리를 만드시는 성령의 힘이에요. 그것을 약조로 달래는 거야. 그러니까 이 겸손을 인정을 해달라는 거고, 그리고 야곱이 그 천사와 씨름해갖고 이겼듯이 나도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만들어 달라는 거고, 그 다음에는 성령의 힘으로 나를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그런데 유다로 말미암아서 잉태를 했어요. 그래서 유다가 그 친구 아둘람 사람의 손에 부탁하여 염소 새끼를 보내고 그 여인의 손에서 약조물을 찾으려 하였으나 그가 그 여인을 찾지 못한지라. 그가 그곳 사람에게 물어 가로되 길곁 에나임에 있던 창녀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가로되 여기는 창녀가 없느니라. 그가 유다에게로 돌아와 가로되 내가 그를 찾지 못하고 그곳 사람도 이르기를 여기는 창녀가 없다 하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창녀가 다말인데 겸손인데 이 겸손을 알아보지 못하고 대충 봤다라는 거예요. 대충. 그리고 유다가 가로되 그로 그것을 가지게 두라. 우리가 부끄러움을 당할까 하노라. 내가 이 염소 새끼를 보내었으나 그대가 그를 찾지 못하였느니라. 그래서 부끄러움이라는 것이 부준데 멸시받음, 망신당함 이런 뜻이거든요. 염소 새끼는 겟인데 베어내다. 내 힘으로 노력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고 했던 그런 모든 것들, 또 남을 들이받고 남에게 상처 주고 남을 괴롭혔던 믿음의 행동들도 다 멈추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되는데, 그걸 하지 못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사 절 보니까 석 달쯤 후에 혹이 유다에게 고하여 가로되 네 며느리 다말이 행음하였고 그 행음함을 인하여 잉태하였느니라. 유다가 가로되 그를 끌어내어 불사르라 그랬어요. 다말이 애를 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십오 절 보니까 여인이 끌려 나갈 때에 보내어 시부에게 이르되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잉태하였나이다. 청컨대 보소서. 이 도장과 그 끈과 지팡이가 네 것이니까 한지라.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그게 애쉬거든요. 그건 현존하다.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나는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하는 그런 믿음에서 자기가 그로 말미암아 잉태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가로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겸손을 요구해야 되는데 겸손을 요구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칠 절을 보니까 임산하여 보니 쌍태라. 해산할 때에 손이 나오는지라. 산파가 가로되 이는 먼저 나온 자라 하고 홍사를 가져 그 손에 메었더니 그 손을 도로 들이며 그 형제가 나오는지라. 산파가 가로되 네가 어찌하여 터치고 나오느냐 한 고로 그 이름을 베레스라 불렀고 그 형제 곧 손에 홍사 있는 자가 뒤에 나오니 그 이름을 세라라 불렀더라 그랬어요. 이 홍사를 맸다라는 것은, 홍은 뭐냐면 붉을 홍이거든. 죽음의 표시를 나타내는 거예요. 나를 드러내고 나를 나타내고 자랑하고 했던 그런 찬양의 그런 것들이 다 십자가에 죽이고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하고 겸손하게 내려놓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 믿음의 행동이 나타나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베레스가 나왔어. 베레스는 히브리어로 페레츠인데 분열하다, 파괴하다, 어근이 파라츠인데 터치고 나오다, 자라나다, 증가하다 이런 뜻이에요. 이제 지금까지 했던 찬양들이 다 잘못된 찬양인 것을 깨닫고 그걸 배설물같이 여기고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거예요. 자기를 삶에서 죽이는 그런 일들이 많이 증가되고 믿음이 많이 자라나서 행동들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나온 아들 이름이 세라예요. 세라라는 뜻이 뭐냐면 비추다, 광선을 내뿜다, 나타나다, 일어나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만이 오직 빛이십니다 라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그 기도가 세상에서 최고의 기도라는 거예요. 그런 믿음의 기도가 있어야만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의 믿음에서 에서의 계보가 삼십육 장에 나오고, 그리고 요셉이 보디발에게 팔려가는 것까지가 삼십칠 장에 나오고, 요 삼십팔 장에 유다에 대해서 잘못된 찬양에 대해서 딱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부터는 이제 요셉의 생애가 쫙 나옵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어떻게 하나님이 요셉을 만들어 가시는지 그런 것들이 이제 삼십구 장에서부터 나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